2025년 11월에는 48년 쥐띠분들에게 마치 오래된 마음의 짐이 무거운 돌처럼 풀어지는 깨달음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연세 드시며 쌓였던 작은 걱정들과 한숨 섞인 속앓이를 많이 하셨겠지요. 자식 걱정, 건강 생각에 밤잠 설치고 다 지나간 인연을 떠올리며 마음이 쓸쓸할 때도 많았으리라 믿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예전과 다른 맑은 기운이 내 안에 작은 연꽃처럼 피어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이 좋은 기운을 삶에 어떻게 풀어낼지 세밀하게 알려드릴 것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기며 함께 힘을 보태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48년생 쥐띠의 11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쥐띠 어르신들에게 있어 아주 특별한 시기로 흘러갑니다. 가을과 겨울 사이에 놓인 이 시기는 자연이 쉼을 준비하듯 우리 마음에도 조용한 평안함과 따뜻함이 스며드는 달입니다. 예로부터 쥐띠는 영리하고 부지런한 기운을 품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달은 특히 바깥 세상의 물결이 조금 부드러워지고 내면의 잔잔함이 더해져 그동안 애써온 일에 결실을 느낄 수 있는 흐름입니다. 오래 들불처럼 흔들렸던 마음이 이 달에는 바람이 잦아들듯 가라앉습니다. 자연과 어우러진 삶의 조화가 쥐띠에게 따스하게 닿는 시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쥐띠는 본래 주변을 잘 살피고 기회를 눈치 빠르게 알아차리는 힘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달은 자연의 기운이 쥐띠의 지혜로움을 밝게 비춰줍니다. 가족과 지인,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따뜻한 대화가 많아지고 작은 배려가 큰 인정을 받는 달이기도 합니다. 특히 경험 많은 48년생 쥐띠의 깊은 생각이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오랜 세월 다져온 인내심과 온화한 태도가 이번 11월에는 사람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빛을 발합니다. 이런 흐름은 지나온 세월의 힘이 모여 만들어진 따스한 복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 달의 쥐띠분들에게 좋은 점은 예전보다 몸과 마음이 한결 편해지고 집안이나 가까운 지인들과의 정이 더욱 두터워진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크고 작은 일들이 주변의 도움을 받으며 착착 풀리는 모습도 보입니다. 평소 쥐띠의 부지런함과 꼼꼼함이 주변 사람에게 인정받으면서 작은 선물이나 감사의 인사도 자연스레 생깁니다. 이런 흐름은 새로운 활력과 기쁨을 가져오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번 11월에 꼭 해야 할 것은 쌓여있던 물건이나 마음의 짐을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입니다. 집안 구석구석을 정돈하며 그동안 몰랐던 소중함을 다시 발견하게 되고 마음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들도 가까운 가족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으면 마음이 훨씬 더 가벼워지고 평안해집니다. 이런 작은 실천이 더 큰 행복과 인연을 불러옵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좋은 일로는 오래간만에 소식을 듣게 되는 반가운 친구나 가족들과의 따뜻한 만남이 있습니다.
또 그동안 미뤄왔던 일에서 예상치 못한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돼 속이 시원해지는 경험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미소 짓는 일이 많아지고 마음이 가벼워지면서 건강에도 좋은 기운이 스며듭니다. 놓치면 아쉬울 대박 신호는 집안의 작은 변화가 찾아올 때입니다. 예를 들어 새 식물 하나를 들이거나 자녀나 손주가 기쁜 소식을 전하는 등 작은 변화가 큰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이때는 망설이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함께 하시면 복이 배가 되는 느낌을 자연스럽게 경험하게 됩니다. 끝으로 조심할 일은 자신의 건강을 너무 과신하지 말고 적당한 휴식과 산책을 자주 하며 정신적으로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혹시 마음이 힘들거나 혼자라고 느껴질 때는 가족이나 지인에게 마음을 털어놓으면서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작고 소박한 노력이 곧 더 큰 복으로 아름답게 돌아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48년생 쥐띠의 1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11월은 아주 고요한 늦가을의 기운이 얼음장처럼 맑게 흐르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쥐띠는 본래 민첩하고 총명한 에너지를 가진 띠인데 이번 달에는 자연의 흐름과 서로 어우러지며 생활 곳곳에서 뜻밖의 행운이 스며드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연초의 싱그러움과 달리 11월은 조금 더 성숙하고 차분한 에너지가 쥐띠에게 닿아서 조용한 기쁨과 깊은 만족이 마음에 자리 잡을 수 있는 달이 됩니다. 쥐띠와 11월의 만남은 보이지 않게 주변에서 작은 행운들이 다가오는 모습입니다. 쥐띠에게 부드러운 물의 기운이 따라붙으니 겉으로는 티가 나지 않아도 속으로 차곡차곡 복이 쌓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번 달에는 자신도 모르게 소소한 금전의 이익 혹은 가까운 사람에게서 도움을 받는 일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래 지낸 인연이나 나를 오랫동안 알고 지내온 이들과의 인연에서 뜻밖의 선물이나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좋은 점을 꼽자면 쥐띠라는 본래의 꼼꼼함과 이번 달의 신중한 기운이 더해져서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복이 내 곁에 자연스럽게 머무는 형국입니다. 이럴 땐 급히 잡으려 하지 않아도 내려앉는 눈처럼 조용히 행운이 다가옵니다. 특히 오랜 친구나 친척 사이에서 내가 잊고 있던 좋은 인연이 내게 도움을 주는 모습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런 기운은 마음이 편안한 상태, 그리고 여유로운 태도에서 더 잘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꼭 해야 할 일은 내 가족이나 오랜 인연에게 연락을 해보는 일입니다. 쥐띠에게는 여럿과 어울릴 때 운이 더 크게 들어오는 흐름이니 가벼운 안부 인사나 소소한 선물로 따뜻한 정을 나누는 것도 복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이번 달에는 자신의 경험이나 지혜를 누군가와 나누는 것도 아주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내가 가진 지식이나 삶의 지혜가 다른 이에게 위로와 힘이 되어 그 보답이 곧 좋은 소식이나 금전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예상치 않은 곳에서 반가운 소식을 듣거나 혹은 작은 이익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가까운 가족이나 친지로부터 감사의 표시로 선물을 받는다거나 오랫동안 내 이름을 기억해준 이에게서 소중한 연락을 받는다는 등 작으나마 기쁨이 여러 차례 쌓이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이럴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신호는 내 주변에서 오랜 인연이 다시 찾아오거나 잊었던 이가 연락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작은 복이 커지는 신호니 편하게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면 그 인연이 다시 새로운 복을 불러오는 길이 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혹시라도 스스로 잘못을 탓하거나 예전의 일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 것입니다. 실수도 지나면 다 덕이 되고 모든 일이 다시 좋은 방향으로 돌아가니 마음을 넓게 쓰고 미소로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번 달에는 내 마음의 평온을 찾아 주변의 따뜻함을 나누는 것이 가장 큰 복이 되는 길입니다. 다음으로 48년생 쥐띠의 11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자연의 물줄기가 조용히 흐르듯 마음을 다스리면 모든 것이 순리대로 풀리는 시기입니다. 쥐띠분들께는 올해의 기운과 이달의 변화가 서로 만나며 안정적이면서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오랜 세월을 지내오신 만큼 겸손하게 인연을 소중히 하려는 마음이 돈독해지는 때입니다. 이번 11월의 흐름을 살펴보면 쥐띠에게 다정하고 따뜻한 소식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 달은 바람결이 느려지고 물줄기가 차분해지는 운이 들어와 큰 변화보다는 작고 소박한 일상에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마음을 내려놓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예상치 못한 금전의 기쁨이 찾아옵니다. 집안의 평안과 건강이 기본이 되고 그 위에 재물의 인연이 더해지니 마음이 넉넉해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쥐띠분들은 원래 근면하고 슬기로운 기운을 태어날 때부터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그 슬기로움이 빛을 발하는 때입니다. 한 걸음 물러서서 주변을 살피면 오랜 인연 가운데 뜻밖의 조언이나 도움이 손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 시기의 좋은 점은 가족이나 이웃과 따뜻한 정을 나누는 가운데 작은 선물이나 금전적 이득이 자연스럽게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아끼는 마음을 가지되 나누는 데에도 인색하지 않으면 복이 배로 돌아옵니다. 이번 11월에 쥐띠분들이 꼭 실천해야 할 일은 조용한 마음으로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소박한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물이 고이면 맑아지듯 새로운 것을 쫓기보다 이미 가진 것의 소중함을 깨닫는 것이 복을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또한 오래된 친구나 가족들에게 안부 인사를 전하는 것도 금전의 인연을 넓혀주는 중요한 실천이 됩니다. 이달 쥐띠분들께 좋은 일이 찾아오는 모습은 오랫동안 기다린 소식이나 기회가 슬그머니 다가오는 것입니다. 어쩌면 누군가의 작은 도움이나 예전에 잊고 지냈던 재산의 소식이 갑자기 들려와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열어두면 뜻밖의 손길이 삶을 더 윤택하게 만들어줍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예상치 못한 감사 인사가 주변에서 들려오는 순간입니다. 작은 선물이나 미소 혹은 따뜻한 말 한마디 속에 금전의 좋은 기운이 숨어 있습니다. 부끄러워하거나 머뭇거리지 말고 기쁘게 받아들이면 그 복이 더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할 점이 있다면 넘치는 욕심이나 지나친 기대보다는 지금 내 곁에 있는 가족, 친구, 주변의 인연에 다시 한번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여유를 가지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 또한 복을 부르는 아름다운 마음가짐입니다. 다음으로 48년생 쥐띠의 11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따뜻한 연못에 초록풀잎이 떠있는 풍경이 떠오르는 시기입니다. 연못의 맑은 물이 세상을 고요히 비추듯 48년생 쥐띠 어르신들의 마음에도 평온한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올 한 해의 기운과 이번 달의 흐름이 만나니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 길목에서 잠시 쉬어가듯 마음에 잔잔한 여유가 찾아오는 때입니다. 금전운을 한층 밝게 해주는 행운의 숫자는 넉넉하게 품는 넷과 새벽 하늘 별처럼 반짝이는 아홉입니다. 이 두 숫자는 마음에 간직하며 작은 변화와 새로운 인연을 맞이하실 때마다 떠올려 보시면 큰 복이 들어옵니다. 불교의 지혜로 풀어보자면 이 시기는 인연에 대한 소중함을 더욱 크게 느낄 수 있는 달입니다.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오래도록 몸소 느껴오신 쥐띠 어르신들께 이번 달은 그 보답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마치 연못에 비친 햇살이 하루를 밝히듯 주변 사람들의 작은 도움이나 친절이 예상치 못한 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 성실하게 살아오신 덕분에 이번 달에는 쌓인 덕이 금전적으로도 좋은 기운으로 찾아옵니다. 명리의 흐름을 살피면 올해의 기운과 이번 달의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쥐띠는 본래 근면하고 지혜로운 성격을 가진 띠로 남다른 상황 판단력과 인내심으로 곤란한 일도 잘 이겨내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11월은 그동안 참고 기다려온 일들이 결실을 맺고 꾹꾹 눌러왔던 욕심 대신 마음의 여유와 금전의 안정이 함께 찾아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주변에서 작은 도움의 손길이 오고 갑작스런 지출도 덕분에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복이 깃들어 있습니다. 또한 이번 월의 기운은 쥐띠가 가진 따뜻한 성품에 더 큰 힘을 실어줍니다. 가족이나 이웃과 정다운 대화가 늘어나고 예전에 베풀었던 작은 선행들이 다시 되돌아오는 아름다운 인연의 법칙이 작용합니다.
예를 들면 오랜 친구에게서 연락이 오거나 친척이 작은 선물을 전해주는 등 예상 못한 곳에서 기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이치처럼 도는 덕보의 흐름입니다. 어르신들이 누구보다 믿고 살아오신 근면함과 인내, 그리고 소박한 베풀미 넉넉한 산처럼 쌓여 이번 달에 큰 도움과 행운으로 다가오니 그 자체로 감사할 만한 일입니다. 혹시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걱정이 생길 때엔 잠시 창밖을 바라보며 숨을 고르고 내가 지금까지 이어온 소중한 인연과 따뜻한 순간들을 떠올려 보시길 권합니다. 그런 마음이 평온을 부르고 결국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게 합니다. 쥐띠 어르신들의 손에는 이미 충분한 복이 쌓여 있고 그 복이 이번 달에는 더욱 밝게 빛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48년생 쥐띠의 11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은 공기와 물이 서로 어우러지는 시기입니다. 48년생 쥐띠 어르신들에게는 이 달의 기운이 포근한 햇살처럼 스며듭니다. 올해는 평소보다 부드러운 결이 강하게 흐르고 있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쥐띠는 원래 민첩하고 지혜로운 성향이 강한데 이번 달에는 이러한 성향이 세상의 흐름과 편안하게 맞닿으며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고 오래된 인연에 따뜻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과 흐름이 서로 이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11월의 기운 속에서는 작은 말 한마디, 사소한 행동 속에서도 덕이 쌓이고 그 덕이 차곡차곡 모여보게 됩니다. 이때 주변과의 조화를 좀 더 의식적으로 이어갈수록 자연스럽게 복이 커지는 달입니다. 금전운을 더욱 좋게 하려면 풍수에서는 작은 변화가 큰 복을 부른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릴 물건은 깨끗한 유리잔입니다. 주방이나 거실, 햇살이 잘 드는 곳에 투명한 유리잔을 두고 그 안에 물을 채워보세요. 물은 에너지를 맑게 하고 쥐띠의 기운이 숨어있는 귀한 복을 깨우는 힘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밝은 색깔의 작은 수건입니다. 집안 현관이나 방 입구에 화사한 수건을 걸어두면 집안을 오가는 복이 활짝 열리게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꽃문양이 들어간 조그마한 접시를 추천합니다. 식탁 위나 자주 머무는 공간에 두면 가족의 건강과 금전적인 복을 크게 불러오는 상징이 됩니다. 이번 11월은 특히 쥐띠 어르신들에게 소소한 기쁨이 자주 찾아오는 달입니다. 오후 햇살처럼 따뜻한 대화가 많아지고 예전보다 자연스럽게 마음을 내보일 기회가 많아집니다. 가족이나 이웃과의 관계가 부드럽게 이어지며 쌓여온 고민도 함께 풀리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런 달에는 작은 친절과 배려가 곧 큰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누군가에게 미소를 건네거나 따뜻한 말을 전할 때 그 마음이 나비처럼 퍼져서 집안 가득 좋은 기운이 돌게 됩니다. 그리고 쥐띠의 특징인 빠른 결단력이 이 달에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평소에 망설였던 일이나 시작하지 못했던 일에 자연스럽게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이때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더라도 불교에서 말하는 연고처럼 어려움 속에서도 복의 씨앗이 자랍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며 작은 실천을 거듭하면 뜻밖의 기쁨과 재물의 흐름이 활짝 열릴 수 있습니다. 쥐띠 어르신, 이달에는 자연을 따라 조용히 흐르는 물처럼 마음을 부드럽게 내어보세요. 복은 작은 변화에서부터 시작되고 꾸준한 마음가짐이 금전운을 더욱 크게 만들어줍니다. 일상 속 작은 풍수 실천과 따뜻한 대화, 그리고 밝은 마음이 큰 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